양조위의 눈빛이 시작된 영화는 1989년에 비정성시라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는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사진사 역할로 실제로 대사 한마디 없이 눈빛으로 모든 연기를 보여주었죠. 아비정전 마지막에 잠깐 등장하는 양조위는 멋에 멋을 더한 눈빛으로 분위기를 완성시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양조위의 눈빛에 빠져들기 시작한 건 아마도 영화 중경삼림이 개봉했던 1994년부터였을 것입니다. 탄성이 절로 나왔던 등장씬을 시작으로 해서 옛사랑을 눈빛에서 지워나가며 새로운 사랑을 조금씩 담아낼 때까지 그는 이 모든 감정을 눈빛으로 보여주었죠.
我咩想去邊啊？
冇所謂啊，你想去邊咪去邊。
베트남 영화 씨클로에서 양조위는 시종일관 어두운 눈빛으로 영화를 장악합니다. 배우 장국영과 양조위의 눈빛이 애처롭게 부딪히는 영화 해피투게더는 외롭게 빛나는 양조위의 눈빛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When Love Hurts. BGM President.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순간을 뜻하는 영화 화양연화에서 양조위는 깊은 눈빛에서 쏟아져 나오는 서글픔으로 애절한 사랑을 눈이 부시도록 아름답게 물들였습니다.
我想有啲心理準備。
무협 영화에서도 양조위는 고독과 슬픔을 눈빛에 아름답게 담아냅니다. 영화 무간도는 고독한 눈빛의 절정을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그는 등장하는 모든 씬에서 외롭고 쓸쓸한 감정을 눈빛에 담고 있죠.
화양연화에서 양조위가 잠시 칩거하던 한 호텔의 2046호실은 영화 2046으로 이어지고 그는 과거의 사랑에 갇혀 한없이 우울한 눈빛을 발산합니다. 영화 색계는 양조위의 가장 깊은 눈빛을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냉혹함 속에 순수한 사랑이 감춰져 있는 그 짙은 눈빛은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깊이를 보여주죠. 문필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